한국불교 청년 전법의 구심점 역할을 하고 있는 한국대학생불교연합회 총동문회 제삼십일 대 회장으로 최승태 수석 부회장이 취임했습니다. 최 회장은 대학 불교 동아리를 넘어 전체 대학생을 대상으로 한 전법 활동을 펼치겠다며 대학 전법센터 설립 추진을 약속했습니다. 권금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국 불교의 시대정신이 된 대학생 전법 포교, 미래불교를 열어갈 청년 전법 활동의 중심축인 한국대학생불교연합회 총동문회장에 최승태 수석부회장이 취임했습니다. 최 회장은 취임식에 앞서 열린 총동문회 임시총회에서 재적대의원 아흔세 명 가운데 출석대의원 칠십칠 명의 만장일치로 추대됐습니다. 취임식에서 최 회장은 조계종 종헌종법에 의거한 청년 전법 전담기구로 대학생 전법 특별교구가 시대적 과제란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대학생 전법이라는 시대 정신을 원동력으로 하여 이번 기회에 반드시 대학전법 특별교구를 출범시켜야 하는 이 시대가 요구하는 소명이기도 합니다.
또 동문들의 천일결사로 모연한 기금을 활용하는 대학 전법센터를 설립해 청년 전법의 구심점을 만들겠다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대학전법 센터를 출범, 대학전법 시대에 걸맞는 전법센터 활용 방안을 첫째 소임은 지난 사 년간 대불련 동문들이 천일결사로 모연, 모연된 기금의 결과물인 대학전법센터를 출범시키는 일입니다. 대학전법 시대에 걸맞는 전법센터 활용 방안을 대불련과 함께 논의해 올 상반기 내에 결과물을 동문 여러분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취임식에는 지난해 말 취임한 주현우 대불련 신임 회장도 자리해 대학생 전법 포교 의지를 선배들과 함께 다졌습니다. 주 회장은 동문 선배들의 관심과 열정으로 대불련 조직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다며 가르침을 본받아 더욱 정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선배님의 따뜻한 마음이 올 한 해 열심히 포교하는 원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재학생 후배들은 동문 선배님들을 본받아 앞으로 부처님의 가르침 아래에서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갈 불자 리더로 성장하겠습니다. 동문 선배님들의 지혜와 재학생들의 열정을 더하여 슬기롭고 당당하게 대학생 전법과 포교의 길을 열어가겠습니다.
현재 대불련은 정기법회를 비롯해 전국 대학생 불자들의 소통 무대인 영부디스트 캠프와 템플스테이 수계법회 등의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대불련 총동문회는 현재 전국 오십여 개 대학교에 있는 불교 동아리를 지원하고 전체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전법 활동을 확대할 방안도 적극 모색할 계획입니다.
현재 대불련이 있는 동, 어, 대학은 오십 개가 있습니다.
이백오십만 대학생을 봐야지 대학생만, 대불련만 보아서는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대학생 전법을 앞으로 어떻게 해 나가야 하는 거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고 또 그것을 주도해 나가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육십 년 동안 한국불교 청년 전법 현장을 한결같이 지켜온 대불련 총동문회가 새로운 리더십으로 더 큰 시대적 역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BBS 뉴스 권금주입니다.